보겠습니다. Relativpronomen입니다. 관계대명사가 영어와는 다르죠? 영어는 this, that 뭐 이런 걸 쓰는데 독일에서는 뭘 써요? 정관사를 그대로 쓰죠?
네.
그 뒤에 보세요. 정관계대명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Welcher도 있죠?
네.
부정관계대명사 wer, wer와 was. 이 중에 시험에 나오는 게 정관계대명사 중에 보세요. 도표 보세요. 남성 중성은 뭐죠? 이격, 남성 중성 이격,
데센.
여성 복수,
데렌.
deren. 요게 시험에 나옵니다.
네.
자, 다음 페이지로 가서, 가셔서요. 예문 한번 볼까요?
Das, das.
자, 일격과 사격은 기본이죠. 그래서 스널트 시험에서는 일격과 사격은 반드시 출제된다. 한번 볼까요? Das Zimmer?
이격 볼까요? 이격 읽어볼까요?
네네, 일격부터요.
이격. Das Zimmer, das in der Zeitung steht, ist sehr günstig.
자, günstig이라는 단어 기억해 두시고요. Billig aber gut.
네.
적어 두시고요.
네.
Das가 그 관계대명사를 풀 때는 공식이 있어요. 성수격 동후 이것만 기억하세요. 다시요. 뭐뭐요?
성,
성수격, 성수격 동후 이 네 가지만 하면 관계대명사 그냥 다 맞출 수 있어요. 하나도 안 틀릴 수 있어요.
격, 그리고 마, 마지막에,
동사 후치,
아, 동사, 네네.
성수격, 동후 네 가지를, 자, 성과 수는 앞문장이 결정하고 동, 격과 동사 후치는 뒷문장이 결정한다.
네. 네네.
그래서 여기 das에 밑줄 치시고, 자, das Zimmer, 콤마, das in der Zeitung steht, 콤마, ist sehr günstig. 이 문장이 나왔어요. 그래서 das에 괄호치고 다음 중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이건 스널트에서 쉽게 출제될 수 있습니다. das인지 뭐 아닌지 어떻게 맞출 수가 있을까요? das가 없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주어가 없으니까.
그렇죠. 일단은 자, 그 문장 관계대명사 있는 문장 전치사구를 괄호쳐. 그러면 in에서 Zeitung까지 괄호치죠. 주어가 없으니까 이게 주격이 들어가야죠. 일격.
네네.
성은 뭘까요? 성은 누가 결정한다? 앞문장에 있는 선행사가 결정해요.
네네네.
Das Zimmer가 성, 선행사잖아요.
네.
그러면 성은
성, 성, 중성이요.
중성 몇 격이죠? 수?
중성 일격,
왜 일격인가요? 주어니까.
주어 자리니까.
예. 그 다음에 격은요? 몇 격이?
일격.
아, 성수에서 수는 단수냐 복수냐요.
아, 네.
격일 때 일격이라고 그러셔야죠. 다시 합니다. 자, 성수격 동후요. 다시 합니다. 성은
성은 중성,
중성, 수, 왜 단수죠?
단수, 어, 앞에 das Zimmer라고 돼 있으니까
그렇죠. 만일에 그냥 Zimmer만 있으면 성이 단수인가요? 복수인가요?
어, 복수요?
그냥 Zimmer에 das가 안 붙어 있어요. 그럼 뭘 봐야 돼요? 뭘로 결정할 수 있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어, 네.
ist를 보세요. 주절의 동사를 본다. 단수예요, 복수예요?
나 단수요.
그렇죠. 동사가 결정하는 거죠. 예, ist를 보고 말씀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됐죠? 격, 격은 일격이에요. 그래서 써두세요. 중단 일.
네.
중단 일. 자, 밑으로 내려옵니다. 사격 보세요. 한번 해볼까요? Das Zimmer.
Das Zimmer, das ich gemietet habe.
Haben이 아니고 habe로 고쳐주시고요. 오타입니다.
네네. Liegt direkt vor der Unibibliothek.
자, Unibibliothek. 아까 Universitätsgebäude 하나 외웠지만 이번 시간에는 다시 한번 외우자. Unibibliothek. 여러분들이 독일에 가면 Unibibliothek에 가야 되죠.
네네.
그리고 일반인들도 출입이 가능합니다. Bibliothek, Unibibliothek은 일반인들에게도 공개되어 있습니다. 참 도서관에 가면 독일에서 깜짝 놀라죠. 여러분들이 가보세요. 아, 선진국이 이래서 선진국이구나. 돈 많이 벌어서가 아니에요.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 예, 자 볼까요? 자, das가 없다고 쳐요. Das Zimmer 콤마. 자, das가 없고 ich gemietet habe 콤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성,
Das 없이.
수,
어, 둘을
성수,
다스 성은 중성.
중성이고요. 수, 단수예요, 복수예요?
단, 단, 단수요.
왜 단수인가요? 복수가 아닌가요?
das 없을 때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이걸 이 그 괄호 쳤을 때 우리가 찾아내야 되니까요.
네.
이거 이거 수널트에서 나옵니다. 성, 성은 뭐라고요? 다시 중성. 수는 단수예요, 복수예요?
어, 잘 모르겠어요.
지금 단수 복수는 누가 결정해요? 선행사가 결정하죠?
네.
Das Zimmer가 결정합니다. Das Zimmer가 단수인지 복수인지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뭘, 아, 알아, 알아요.
자, liegt를 보면 알죠.
네네.
Liegt가 단수예요, 복수예요?
단수요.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중단 이렇게 되는 거죠. 몇 격인가요?
밖에요.
그럼 중단 사라고 표시하세요. 써놓으세요. 중단 사.
네.
예, 이렇게 자꾸 표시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제가 앞으로 독해를 할 때도 끊임없이 몇 격인지를 물어볼 겁니다.
네네.
자, 삼 격으로 갈까요?
네.
Die alte Frau, der ich helfe, ist sehr freundlich.
네네.
자, 성,
성, 그, 여성, 여성.
여성이죠. 일단은 여성. Die Frau가 여성이니까요.
네네.
그 다음에 수, 단수인가요? 복수인가요?
네.
네? 뭐라고요?
단수요, 단수.
단수. 자, 여단. 몇 격인가요?
삼격.
네?
삼격.
예, 여단 삼이라고 적어주시고요.
네.
자, helfen 동사는 시험에 안 나오는 경우는 없죠?
네네.
네, 지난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왜 그런지요. 자, 인격 볼까요? 인격은 거의 시험에 안 나오지만 나오면 큰일 나기 때문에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Ich gebe Ihnen die Adresse eines Hotels, dessen Zimmer. 다른 모든 일격, 삼격, 사격이 해석이 안, 안 되지만 인격은 해석을 해야 되고, 자, 첫 번째 특징이요. 두 번째로는 자, 남성 중성은 dessen이고 여성 복수는 아까 뭐라고 그랬죠? 데,
네네.
der죠. Der 뒤에 반드시 명사가 또 따라와야 돼요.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쉽지 않아요. 자, 진짜 어려운 건 그 밑에죠. 사람 선행사일 때와 사물 선행사가 있을 때 다르죠?
네네.
자, 한번 볼까요? 그 밑에 내려가 보세요. 영어의 in which, zu which, for which 있었죠? 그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한번 볼까요? Die Dame
Dame, von der ich heute Morgen fahre, kommt aus
kommt aus Italia. 이탈리아도 조금 저, 철자가 틀렸네요. 고쳐주시고요. Die Dame kommt aus Italia. 자, ich가 주어죠. Ich heute Morgen fahre.
네.
그래서 zu, zu는 동사 뭐 때문에요? fahren zu죠?
네네.
예, 전치사가 있을 때. 선행사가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선행사가 지금 사람이요.
사람이기 때문에 wo zu라고 쓸 수 있나요? 없나요? 못 쓴다는 거예요.
안 돼요.
이해되시나요?
네네.
요거만 기억해라.
음,
아직까지 시험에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튀어나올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네.
zu가 몇 격 지배 전치사죠?
누가 삼격이요.
삼격이요?
네.
음, 잘하시네요. 이번에는 Mein Zimmer hat ein großes Fenster. 다시요. Mein Zimmer hat ein großes Fenster. 무슨 뜻이에요? My room has a big window. 이런 뜻이죠? 자, Fenster가 선행사입니다. 사물이죠?
네.
그러면 durch das. 자, 그 다음 문장 보세요. Durch das ich auf die Straße sehe. 자, sehen 동사 잘 보세요. 저 이, 이 문장 제가 출제위원님 시험을 내겠습니다. Auf die Straße sehen. 무슨 뜻일까요? 거리를 보다는 뜻이에요. 근데 auf가 들어가면 안 되는데 들어가 있죠. 참 특이하죠.
네, 네.
독일어에서 이러한 sehen이 타동사인데 전치사 구를 동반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이런 경우는 없어요. 저는 이 시험 문제 내고 싶습니다. 예외니까요. 이 무조건 문법의 예외는 시험에 나온다.
네, 네.
자, durch das 대신에 wodurch라고 넣을 수 있다는 것만 알면 됩니다.
네, 네.
자, 거의 다 했고요. 또 시험에 나오는 게 뭐냐면 진짜로 중요한 거는 또 있어요. 자, 여러분 팔십칠 쪽 부정관계대명사 잠깐만 볼까요? Wer와 was. Wer가 영어에 뭐예요?
누구?
그렇죠. Who죠, who.
네, 네.
Who, was는요? 영어에 what이죠. 자, 일, 이, 삼, 사 격 보세요. 일 격 한번 볼까요?
아,
Wer den ganzen Tag arbeitet. 자, der 써도 좋고 안 써도 좋고요.
아,
Der ist abends müde 이런 뜻이죠. 사격 볼까요? Wenn wir lieben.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을 den 써도 좋고 안 써도 좋고 möchten wir nicht gern verlieren.
네,
이거 한 번씩 집에 가서 읽어보시고요. 자, was 보세요. 자, was에서 팔십칠 쪽에 was가 선행사가 되는 경우는 시험에 나옵니다.
네.
자, 읽어보시겠습니다. Etwas, nichts, alles, wenig, einiges, vieles, das 이런 것들이 선행사가 올 때는 반드시 뒤에 was로 써줘야 돼요.
네.
왜 그럴까요? 생각해보세요. Alles가 모든 것이잖아요. 모든 것이 정해지지 않았잖아요.
네, 네.
그럼 다른 정관사를 쓸 수가 없죠. 정관사는 정해져 있는 것만 쓰는 거니까. 나머지는 읽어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팔십팔 쪽에 중성명사가 선행사인 경우, 예를 들어서 das Gute, das Beste, das Schönste, das Liebste, etwas Neues 이런 것들이 선행사일 경우에도 was만 써줍니다. 여기 쭉 읽어보시고요. 자, 나머지는 이제 볼 필요가 없어요. 자, 오늘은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문제풀이 시간을 제가 문제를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